요즘 코인 시장이 좋지가 않습니다. FOMC 결과 발표로 인해 코인이 떨어졌고, 최근 국계 빠잉 국계 오물풍선 도발에 인해서 최근에 그 투자판이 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1억 직전까지 갔다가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세상이 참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올해 뭐 있죠? 미국 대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후보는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비트코인은 미국에서만 채굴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래서 SCJ은행이 비트코인이 2배 가까이 15만 달러까지 올라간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7만 달러, 6만 9천 달러 그 정도인데 2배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희망찬 소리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더리움도 그렇게 전망이 밝지는 못합니다. 그러면 다 필요 없죠. 왜냐? 비트코인 자동 매매가 있기 때문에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이 비트코인 자동 매매가 무엇이냐? 24시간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거래해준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자동매매 프로그램 돌리고 있는데 얼마나 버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여러분 지금 한 3,178달러 정도 시드가 나왔거든요. 하루 정도 돌려봤는데 그 최근 하락장인데도 이렇게 나온 걸 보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세팅을 어떻게 했냐면 현재 시드는 한 3,000달러로 했고 레버리지 한 10배로 했고 매수 대기는 0.01, 목표 수익률은 0.3, 그리고 추가 진입 간격 4%로 했고 그리고 횟수는 6회로 지금 세팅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사실 코인 투자가 위험하잖아요. 특히 선물은 더 위험하거든요. High risk, high return. 되게 위험하잖아요. 왜냐면 레버리지를 잘못 걸었다가 코인 잘못 선택해서 청산당해서 돈 다 날려. 막 진짜 그 잘못해가지고 집안이 풍비박산나고 막 자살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거든요. 제가 옛날에 유튜브에 이런 말을 들었어요. 선물은 핸들에 칼을 꽂고 하는 드라이빙과 같다. 이제 그만큼 이제 속도감도 나지만 자칫하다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함부로 하지 않는 것을 좀 권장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즐겁고 안전한 투자를 응원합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다면 댓글에 달린 링크를 통해서 상담 신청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